저는 현재 시흥시 월곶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월곶 제이씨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달월보건소 인근에 있는 토지인데 약 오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경작을 하시거나 주말 농장, 그 다음에 대토하실 분, 그 다음에 투자용으로 매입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땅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매입하실 분은 월곶동에 육 개월 이상 거주지를 옮겨 놓으셔야 되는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 와서 보니까 토지 모양도 반듯하고 지금 현재 대추나무와 어, 옥수수를 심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경작하실 분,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이라든가 토지 모양에 대해서는 이 이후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